공비가 이가 된 등비수열이면은 계속 이를 곱한 게 등비수열. 그리고 n번 장은 두 번 장의 값이 A, 삼 곱하기, 세 번 장의 값이 삼 곱하기 이 제곱, 네 번째가 삼 곱하기 이 세제곱인 것처럼 n번째 건 삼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 승. 초항의 값을 A라고 하고 공비를 R이라고 한다면 A, 에이알. 네 번째 장의 값 에이알 세제곱이기 때문에 n번 장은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승. 선생님 지금 첫 번째 장부터 n번 장까지 합의 값을 구하려고 합니다. 네모의 값 일 번 항이었죠? 일 번, n번 장, n번 장인 첫 번째 장부터 n번 장까지 합을 구할 생각인데 만약에 공비의 값이 일이면 무슨 일이 발생할까? 첫 번째 것도 A, 두 번째 것도 A, 세 번째 것도 A. A가 몇 개 있어요? 그럼 공비가 일이었을 때는 모든 항, 등비수열의 모든 항의 합의 값은 A가 n개 있으니까 엔에이라고요? 그런데 공비가 일이 아니었을 때는 쌤이 여기다가 싹 다 R을 곱하려고 하거든? 방금 써있는 에스엔한테 R을 곱할 건데 밑에 줄에 쓸 때 한 칸씩 밀렸을 거야. R을 곱하면서 한 칸씩 밀려 쓰려고 하거든? R을 곱하면서 한 칸씩 밀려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칸씩 밀려 쓰게 되면 요게 지금 밑으로 내려와서 에이알의 엔 마이너스 일 승이 될 거고 요 녀석의 값이 에이알의 n승이 되는 거니? 여기까지 되신 거 맞나요? 등비수열의 합을 알기 위해서 쌤이 공비를 싹 다 곱했고 한 칸씩 밀려 썼습니다. 쌤이 위에 있는 거에서 밑에 거 뺄 생각이거든? 왼쪽에 있는 거 빼게 되면 일 마이너스 알 에스엔일 건데 오른쪽에 있는 녀석의 값은 지워지나? 남는 거 두 개 남네? A 빼기. 근데 뒤에 것도 A로 묶어 쓸 수 있잖아. 되신 거 맞나요? 그때는 에스엔 값이 뭐가 되겠어? 네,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초항 곱하기 일 마이너스 공비의 n승이 되겠네? 이건 R의 값 일보다 컸을 때 여기다 많이 대입해. 아니, R의 값 일보다 작을 때. R이 일보다 작으면 분모의 값이 양수가 나오려면은 일보다 작은 거 대입하면 양수가 나오겠죠, 분모가? 하지만 그렇다면 R의 값 일보다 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분자 분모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되나? R이 일보다 크면 분모가 음수니까 분자 분모에 마이너스를 곱하게 되면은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A 곱하기 R의 n승 마이너스 일이 하면 되겠죠? 이게 등비수 합구하는 공식입니다. 그러면 방금 전에 얘기했던 숫자 있잖아. 초항의 값이 삼이고 공비가 이가 되는 수열은 합의 값을 구할 수 있겠네.
내가 여기 있는 녀석의 합의 값을 구할 생각이거든? 공비가 누구라고? 그럼 누구한테 대입하라고? 몇 번째 거한테? 세 번째 거한테 대입하라고? 세 번째 거?
네.
공비가 초항의 값은 삼이고 공비의 값은 이가 됩니다. 그때 n번 장까지 합의 값을 구할 생각입니다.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 곱하기 공비의 n승 마이너스 일? 분모 일이니까 쓸 필요 없네. 그럼 삼 곱하기 이 n승 마이너스 일이 n번 장까지 합이군요. 일 대입하면 첫 번째 장까지 합, 십 대입하면 열 번 장까지 합이 이거네. 여기까지 되신 거 맞나요? 삼, 네모, 십이. 이 수열이 등비수열입니다. 네모는 육인 거 알고 있습니다. 네모의 값을 알고 싶습니다. 양쪽, 곱하, 양쪽 끝에 거 곱한 게 누구지? 양쪽 끝에 거 곱한 게 삼십육? 그럼 양쪽 끝에 걸 곱한 다음에 루트를 씌우면 되나? <clears throat> 이게 등비 중항이겠네. 등비수열 가운데 항. 그런데 약간의 문제가 좀 있어. 첫 번째 거 A, 두 번째 거 에이알, 세 번째 거 에이알 제곱이라고 한다면 가운데 거를 몰랐을 때 가운데 녀석의 값을 양쪽 끝에 거를 곱한 거랑 가운데 걸 제곱한 게 똑같을 거 아니야? 그러면 원래는 가운데 녀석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에이알이라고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삼에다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은 마이너스 육, 삼에다 마, 마이너스 육에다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십이가 되지. 삼에다 이를 곱하면 육이고 육에다 이를 곱하면 십이인가요? 공비의 값 이면은 가운데 게 육이고 공비가 마이너스이면 가운데 게 마이너스 육이 될 수도 있죠? 세 개의 숫자밖에 없으면 가운데 녀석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라고 답해야 돼. 자, 세 개의 숫자가 삼, 네모, 십이라고 돼 있으면 등비수열했을 때 네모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라고 답해야 돼. 하지만 삼, 네모, 십이, 이십사까지 써 있어. 그럼 뻔히 공비의 값이 이인 거 알죠? 공비가 마이너스 이가 될 리가 없죠? 그때 네모의 값은 플러스 육이겠죠? 다른 설명 없이 세 개의 숫자가 등비수열을 구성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때 x의 제곱의 값은 에이비라고 구할 거거든? 근데 x라고 하는 값은 지금 현재 세 개만 있으면 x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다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되신 거 맞나요? 등비수열 합, 등비중항까지 설명했나? 등비중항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로 계산한다고? 상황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는 알아서 선택해서 쓸 겁니다. 공비를 구하세요. 공비가 누구야?
사,
내가 계속 곱하는 게 사를 계속 곱하고 있나요? 아니, 글씨 자꾸 두 번씩 써야 되네. 계속 몇씩 곱하고 있지?
사,
영 점 구, 영 점 영구, 영. 어, 네모는 몇이지? 공비가 누구야? 네, 공비는 십분의 일. 여기 있는 건 뒤에는 요걸 봤더니 뭐가 들어갈지 알 수 있겠다. 네, 공비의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겠죠? 하지만 이게 없었으면 뭐라고 답한다고? 플러스 마이너스 사분의 일? 어, 확인 문제 일 번밖에 안 풀었는데 왜 바로 확인 삼 번이야? 아, 방금 일, 이 번이었나? 다음 수열의 일반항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반항 구하는 공식이 <clears throat> 초항 곱하기 공비 엔 마이너스 일 승이기 때문에, 아, 이거 왜 이렇게 버벅대지, 컴퓨터가? 포맷을 한번 해야 되나? 초항의 값은 오가 되고 공비의 값은 삼이 된 등비수열이라고 쓰겠죠? 이게 일반항입니다. 얘는 초항이, 공비는, 그럼 일반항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초항 곱하기 삼 곱하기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 승인가요? 마이너스 이 값은, 마이너스 이 값은 홀수만 곱하면 플러스고, 아니, 홀수, 홀수만 곱하면 마이너스고 짝수만 곱하면 플러스인데, n값이 짝인지 홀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답을 쓸 겁니다. 그냥. 등비중항은 등비수열 가운데 겁니다. 다음에서 양수만 고르세요. x가 누구예요? x값은 십육인가요? 루트 이백오십육이니까. 그 다음 두 개 곱한 게 삼십육분의 일이니까 x의 값은 네, 양수값만 고르라고 써 있습니다. 지금. 아, 진짜 컴퓨터 버벅거려서 짜증나네 살짝. 왜, 왜 버벅거리지? 이유를 아는 사람. 작업관리자 들어가서 필요 없는 거 죽여? 그러게 뭐가 메모리를 이렇게 많이 잡아먹지? 궁금하긴 하다. 첫 번째 게 초항의 값은 삼이고 네 번째 값이 백육십이. 네 번째 값은 초항 삼 곱하기 아래 그게 백육십이입니다. 삼으로 약분했습니다. 오십사? 뭔가 이상하다. 그지? 세제곱이 오십사 되는 숫자가 자연수가 아니잖아. 이렇게 문제 그저치 만든데? 그럼 아래 값이 누구지? 이십칠 곱하기 이야?
네.
그럼 아래 값은 삼 곱하기 세제곱근인가?
삼을 세 번 곱하면 이십칠이고 세제곱근 있는 두 번 곱하면 이니까? 그 문제가 그지 같아? 그럼 n번째이 누구란 얘기야? 초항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세제곱근 이에 엔 마이너스 일 승?
네, 공비가 삼.
아, 내가 한글을 잘못 읽었네요. 왜 여기까지 하고 나서 얘기해? 아까 얘기했으면 더 아름다웠잖아. 공비값이 삼이라고 있고 초항이 삼이라고 얘기 안 했네요. 그럼 따라서 네 번째 항의 값은 초항 곱하기 공비 삼에 세제곱이 백육십이? 백육십이면은 이십칠로 나누기 하면은 육? 네, 지금 맞나요? 일반항 구하라고 얘기했습니다. 육 곱하기 두 번째 건 세 번째 항의 값은 구인데 여섯 번째 항의 값이 이백사십삼이라고 삼의 제곱이었던 녀석의 값이 마이너스 삼의 오승으로 바뀌었네? 그럼 공, 공비가 누구란 얘기야? 공비가 마이너스 삼이란 얘기인가? <clears throat> 세 번 경과할 때 마이너스 이십칠이 곱해져 있으니까 공비는 마이너스 삼이란 얘기야?
예.
근데 세 번째 항의 값이 구라면서 세 번째 항의 값은 초항 곱하기 공비의 마이너스 이승인가요?
예.
그 값이 구라면서 A가 누구죠? A가 일이면은 우리는 일반항이 누구라고요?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에 일은 필요 없죠? 마이너스 삼 엔 마이너스 일 승이죠. 아이씨, 안 되겠는데 왜 이렇게. 다음 문제 넘어갔습니다. 뭐 등차수열처럼 등비수열도 엄청 쉽습니다. 어려운 게 없어. 근데 조금만 넘어가면 확 어려워지거든? 모든 항의 값이 양수인 등비수열이 있습니다. 모든 항의 값이 양수인 등비수열이 있고 세 번째 항이 삼십육이고 여섯 번째 항이 구백칠십이라고 하거든? 그랬을 때 세 번 경과했을 때 몇을 곱한 건지 모르겠네. 구십, 구백칠십일을 삼십육으로 나누기 해야 되잖아. 세 번 건너뛸 때마다 R의 삼승이 지금 곱해져 있을 건데 오른쪽에는 뭘 곱한 게 이게 구백칠십이야? 이십칠? 맞아? 난 못하겠어요. 아랫값은 삼이라는 얘기인가요? 아랫값이 삼이었을 때 공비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초항의 값이 누구지? 이게 에이알의 제곱이잖아. 세 번째 항이. 초항의 값은 누구란 얘기예요? 네, 초항의 값은 사란 얘기죠? 되신 거 맞나요?
팔천보다 커지는 게 몇 번 장인지 묻고 있습니다. 팔천보다 커진 녀석의 값이 초항 곱하기 공비 엔 마이너스 일 승에 대입하려고 하거든? 사 곱하기 삼의 엔 마이너스 일 승에 대입했더니 이게 팔천보다 커질 때 n값이 누군지 묻는 건가요? 약분할 때 이천보다 컸으면 좋겠다고? 삼의 오 승의 값은 삼의 육 승은 칠백이십구? 삼의 칠 승은? 어? 삼의 칠 승이 처음으로 이천보다 커? 그럼 삼의 칠 승이 처음으로 이천보다 크기 때문에 n값은 뭘, 뭐라고 답을 해야 돼? n값은 팔을 대입해서 삼의 칠 승이 되는 거죠? 제팔 항이라고 답하실 거죠? 등차수열이랑 똑같이 어떤 두 개의 숫자 사이에 여러 개의 숫자를 집어넣은 다음에 이 숫자 전체가 등비수열이라고 얘기하거든? 다섯 개의 숫자가 등비수열을 구성했을 때 세 번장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거든. 그러면 지금 제일 쉬운 방법은 등비중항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뭘 곱했는지를 생각해 보면 되지 않을까? 지금 몇 번 경과한 거지? 네 번 경과해서 칠백육십삼이 나, 칠백육십팔이 나온다고? 삼한테 뭘 곱한 게 칠백육십팔이야? 아, 이백오십육을 곱하면 돼? 근데 모두 양수기 때문에 공비의 값 양수겠네? 공비는 사란 얘기인가? 그러면 세 번째의 값은 공비를 몇 번 곱했다는 얘기야? 그럼 삼 곱하기 사의 삼 승만 구하면 돼요? 육십사한테 세 배 했습니다. 되신 거 맞죠? 아직까지는 별다른 문제 없었거든? 자, 등비중항으로 갔습니다. 등비중항은 세 개의 숫자가 등비수열을 구성하면 가운데 걸 제곱한 게 양쪽 끝에 있는 거 곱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등비중항 공식에 대입하겠습니다. 그럼 이 차 방정식 푸는 거네, 결국은. 가운데 걸 제곱했습니다. 아이씨, 아이씨, 아이, 써졌다, 안 써졌다, 이씨. 사의 제곱, 십육 에이, 십육인가? 사의 제곱, 이항했습니다. A는 칠이죠? 자, 다음 예제 문제로 넘어갔습니다. 등차수를 구성하는 숫자들은 규칙성이 있었잖아. A D, A, A 플러스 이렇게 놓은 규칙이 있었잖아. 하지만 등비수열은 무조건 A, 에이알, 에이알 제곱으로 놓을 겁니다. 몇 개가 되든지 간에 그런 식으로 쓸 겁니다.
아, 느려진 이유를 알았다. 선생님이 페이지를 엄청 많이 띄워놔서 그렇구나. 수업을 계속하면서 창을 프로그램에 닫았다 열걸. 지금 오늘 하루 종일 수업하면서 계속 창을 열어가지고 지금 엄청 많이 페이지가 띄워져 있어서 그런가 봐. 등차 수열은 세 개가 등차 수열일 때, 네 개가 등차 수열일 때, 다섯 개가 등차 수열일 때 잡는 방법이 있잖아. 하지만 등비 수열은 세 개면은 이렇게 잡을 겁니다. 네 개면 하나 더 씁니다. 다섯 개면 하나 더 씁니다. 자, 세 개가 등비수열입니다. 세 개가 등비수열이었을 때 세 개 합의 값이 십구라고 얘기했고요. 세 개 곱의 값이 이백십육이라고 합니다. 세 개 곱의 값이 더 쉬울 것 같은데? 곱한 게 누구죠?
이세제곱.
그럼 에이알이라는 녀석의 값을 세 번 곱해서 이백십육이라며. 그럼 에이알 값은 육이라는 얘기인가요?
예.
그럼 가운데 게 육이야? 어? 가운데 게 육이면 앞에 제일 첫 번째 거는 R로 나눠준 거야?
예.
뒤에 건 R을 곱해준 거고? 이거 세 개 더한 게 십구? 그럼 두 개 더한 녀석의 값은 누구란 얘기야? R 곱한 다음에 이항하려고 하거든? 이하고 삼하고 마이너스 삼하고 마이너스인가요? 아래값이 누구예요? 그럼 아래값 이분의 삼일 때하고 아래값이 삼분의 일일 때 세 개 숫자는 달라지나? 아래값이 만약에 이분의 삼이라면 이게 누구지?
사.
구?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이라고 한다면 이게 누구야? 어차피 똑같은 숫자인 거죠? 세 개 숫자만 구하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답은 사백육십구가 답인가요? 자, 다음 문제 넘어갔습니다. 등비수열의 활용입니다. 여태까지 봤던 문제들이 시험에 나오면 아무도 틀리지 않습니다. 여태까지 문제들은 변별력이 없는데 도형으로 바꿔서 출제하는 순간 이제 틀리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틀리는 이유는 말을 똑바로 읽지 않거나 사소한 착각이었을 때 틀리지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 첫 번째 도형의 넓이의 값을 문제가 요구한 건 한 변 길이가 삼이 되는 정사각형이 있는데 구등분해 가지고 가운데 걸 잘라서 버렸습니다. 원래 넓이 값은 구잖아. 한 번 시행한 첫 번째 시행이 가운데 걸 잘라서 버리는 거거든? 그럼 여기 색칠된 건 넓이가 몇이야?
팔.
그럼 그 넓이는 최초의 넓이는 원래 구였잖아. 그 넓이의 구분의 팔이야? 팔이?
네.
아홉 조각 중에서 여덟 조각?
근데 요거 하나가 넓이는 일이죠? 그런데 여기 색칠된 여덟, 여덟 군데 넓이의 값은 구분의 팔인가? 구분의 팔이 몇 개 있어? 구분의 팔이 여덟 개? 요게 팔인가? 팔한테 구분의 팔 곱하면 된다고? 이런 거 맞아요? 그럼 계속해서 뭘 곱하는 짓을 하는 거야 지금? 네, 공비의 값이 구분의 팔인 등비수열이라는 얘기구만. 근데 열 번, 열 번 시행하고 난 다음에 넓이의 값을 구하라며. 한 번 했을 때가 구분의 팔의 일 승, 두 번 했을 때가 구분의 팔 제곱, 열 번 하게 되면은 구 곱하기 구분의 팔의 십 승인가요? 근데 답에는 삼의 거듭제곱과 이의 거듭제곱으로 답을 객관식 보기에 많이 써놓거든? 분모는 삼이 몇 개 있는 거야? 네, 삼의 값은 구의 구승이니까 삼이 열여덟 개인가? 이는 몇 개 있죠? 네, 이는 서른 개 있나요? 여기까지는 어려운 거 없죠?